자, 안녕하세요. 대구자산부동산 서주장입니다. 자, 오늘은 교동상권의 2층에 정말 신축 건물 못지않게 리모델링된 빌딩입니다. 그래서 조건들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자, 핫한 교동상권의 2층 딱 이색주점과 호프집 저는 강력 추천합니다. 대형창이 개방성이 으뜸인 것 같네요. 정말 멋있습니다. 그리고 메인 자리에 고가 상당히 높아 더 넓어 보이는 효과까지 가져가는 것 같습니다. 이런 자리에 꼭 창업을 하십시오. 리모델링 된 빌딩입니다. 2층입니다. 2층. 평수는 약 71평이고 지금 보증금은 5천에 월세는 440으로 부가세 포함입니다. 시세비는 지금 현재 3천만원은 있습니다. 하지만 적극적으로 조율해 드리겠습니다. 교동상권은 별도의 구연 설명이 필요 없습니다. 굉장히 젊은 층의 유입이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경상감영길에 접한 이 빌딩에 많이 유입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현재 보시는 이 고가 엄청 높죠? 아니면 저거 옆에 것도 철거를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창고 개념으로 지금 현재 쓰고 계시는데 지금 고가 엄청 높습니다. 3층 4층에를 이렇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정말 높죠? 지금 옆에 철제로 되어 있는 거는 창고용으로 쓰고 있어서 만약에 원하시면 철거까지 가능하십니다. 그렇게 되면 개방성이 정말 높아지겠죠. 그리고 더 큰 게 넓어 보이는 효과까지 가져갈 수가 있습니다. 자, 매장의 전면이 좋아 2층에 개방형 대형창이 멋스러움이 있고 노출성도 걱정하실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만큼 2층인 만큼 평수도 어느 정도 되죠. 71평. 저는 맥주샵이라든지 럭셔리 맥주샵 아니면 주점, 이자카야 정말 어울릴 것 같습니다. 출입구도 양방향으로 나와 있어서 거의 리모델링이 완벽하게 된 빌딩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구경 나온 매물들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자산부동산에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 아빠예요. 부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해주세요. 사랑해요, 여러분.